안녕하세요. 오늘은 야외 혼술이 아니라 집에서 혼술을 하려고 하는데, 아마 최근 영상 보시면 조금 제 집 상태, 집 모양, 디자인이 조금 달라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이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앞에 짜장면, 이게 탕수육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겹경사라고 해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네, 애플워치를 샀습니다. 또 중요한 거 뭔지 아세요? 핸드폰은 갤럭시예요.
제가 이번에 아이폰 15 프로를 지금 사전 예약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애플워치를 사려고 하는데 너무 이쁘고 너무 갖고 싶어서 미리 샀습니다. 미리. 그래서 이렇게 애플워치 개봉기 언박싱 하고 싶었는데 제가 그런 거엔 또 소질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애플워치 샀다, 기분 좋아요 이런 거 보여드리려고 하고 또 이어서 또 마침 이사도 와버렸네요. 그래서 이게 이사 오기 하루 전날인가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사하면 당연히 짜장면, 탕수육 생각이 나죠? 네, 짜장면, 탕수육 먹을 건데 중국 음식에는 이렇게 칭따오가 잘 맞을 것 같아서 오늘은 소주가 아니라 맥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을게요. 일단 맥주부터 한잔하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병따개가 없어요. 짠! 근데 이거 지금 미지근한 것 같아서 이거 술 더 있거든요? 이거 냉동실에 좀 넣어 놓을게요. 이게 1인인데 여기 탕수육을 좀 많이 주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거는 서비스로 주신 건데 춘권이랑 진빵이라고 하더라고요. 냄새 너무 좋다. 이게 사람 기분이 이사하면 무조건 짜장면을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저 어릴 적은 이사할 때 그 새참 느낌으로 짜장면 시켜 먹고 이럴 때 신문지 펴놓고 그때 진짜 맛있었는데, 그래서 짜장면 진짜 좋아하는데. 일단 이건 먹고 짠! 짠! 좋다. 제가 원래 짜장면은 꽃배기밖에 안 먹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먹으려고. 네.
짜장 너무 맛있어. 곱빼기 할걸. 너무 맛있다. 탕수육. 찹쌀 탕수육인가봐요. 맛있어. 짠, 짠. 짜장 너무 맛있어. 춘권? 이것도 이거 찍어 먹는 거예요? 몰라서. 잡채 같은 거? 당면 들어있네요. 이거는 아, 맞네. 탕수육 하나 올리고. 아마 술집에서는 못 보셨을 텐데 조명이 조금 어둡고 하다 보니까 지금 너무 잘 보이실 것 같아요. 잘 보이시죠? 제가 술을 먹으면 좀 얼굴 많이 빨개져요. 지금 불도 다 켜놓은 상태라 얼굴 많이 빨개질 거예요. 짠! 짠!
한 병 끝.
제가 25살인가? 칭따오를 처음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좀 많이 비싸잖아요. 이거 카스 테라보다. 잘 안 먹게 해서 안 먹었는데 오늘 맥주 사러 갔는데 편의점에 이게 4개 10,000원 하는 거예요. 4병에 10,000원. 그래서 오, 잘 오랜만에 칭따오랑 먹자. 이것도 중국술 맞죠? 중국술이니까 중국 음식인 중국술. 근데 오랜만에 먹었는데 뭔가 맛이 옛날보다 좀 더 쌉스름해졌다? 씁쓸해졌다? 아, 그런 느낌이 좀 나요. 그때는 이런 느낌을 받진 않았던 것 같은데 맛이 좀 바뀌었나? 내 입이 좀 바뀌었나? 진짜 진하다. 맥주 좀 가져오고 잠깐만.
숟가락을 밥 먹는 데 써야지. 병 딴 데 쓰면 안 돼요. 짠! 제가 이사를 왔는데 전 주인분이 이사 가실 때 뭘 놔두고 가셨더라고요. 쿠폰인데 이게 54장인가? 그렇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 보이시려나? 50장 탕수육, 칠리 탕수육, 양장 비주택 1. 40장은 탕수육 서비스. 깜짝이야. 두 곳이 달라요. 여기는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다른 곳인 거예요. 그러면 두 군데 섞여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대충 봤는데 맨 앞에 거 한 개만 다르고 나머지는 다 똑같은 것 같아. <clears throat> 이걸로 집들이 오면 탕수육 대짜 하나 시켜 먹겠습니다. 짠! 너무 좋아요. 여러분, 제가 직장을 바꿀 때마다 이사를 하는 타입이거든요. 회사 갈 때 너무 이동 시간이 긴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그래서 최대한 좀 회사랑 가깝게 갈 수 있도록 이사를 왔는데 너무 지겨워요. 이사 그만하고 싶어요. 아, 돈도 많이 들고 힘도 너무 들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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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고 싶어요.
두 병 완성. 클리어. 짠. 짠.
주목받는 걸 좋아하는데 막상 주목받으면 너무 부끄러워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였다?
짠.
다 먹었어요. 짠. 탕수육 이만큼. 뭐라고요? 아, 남았으니까 먹으라고? 뭐라고요? 아, 뒀다가 내일 먹으라고? 뭐라고요? 아, 배부르면 그거 먹으라고요? 이렇게 이제 다양한 답변들이 나왔는데, 냉동실에 있던 칭따오 뻥 터트리면 분명히 쏟아 넘칠 거야. 아니, 거야. 아니네요. 짠! 아, 몇 시지? 아, 9시 19분. 뭐야 이거? 짠! 호빵이 들어가 있는 팥 같아요. 호팥. 세병 끝. 짠, 짠.
감사합니다. 우리 집에서 제일 이쁜 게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계약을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게 있거든요. 그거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술 먹고 싶은데 배가 너무 불러서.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안녕. 너무 이뻐서 이것 때문에 거의 결심해서 계약했다 했잖아요. 뭐냐면 이게 아니라 띵 등이 있어요, 집에.